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대한민국 최고 세단이죠. 제네시스 G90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G90 차량 같은 경우는 블랙 바디가 이제 뭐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 중에 한 가지죠. 그런데 이 블랙 바디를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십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유니크한 느낌, 조금 좀 젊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royal blue body의 제네시스 G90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조금 부담감이 덜 하실 거고요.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도 너무나 적합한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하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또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누구보다도 빠르게 선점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2020년 11월에 등록된 2021년형, 고객님들 또 2021년형 좋아하시죠? 제네시스 G90 최고 중에 최고 5.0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8기통 타우 엔진. 이 느낌만 들으셔도 아, 정말 최고구나 라는 거를 바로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요. 거기에 추가할 수 있는 옵션 두 가지 있습니다. 그 옵션까지도 전부 다 적용된 최고 중에 최고 차량을 준비를 했어요. 자, 이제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이 차량 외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실내 들어가셨고 최고의 차량 실내까지 확인하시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G90 차량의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와, 바디 색상 느낌 너무나 좋지 않아요? 이 로얄 블루 이 바디 색상이 주는 이 유니크함, 특별함은 다른 색상은 좀 쫓아오지 못하는 그런 뭐 미묘한, 제가 이 말을 설명을 잘 못하겠는데 하여튼 그 느낌이 있습니다. 스포티한 느낌 받으실 수 있고요. 확실히 좀 뭐라 그럴까요?
중후함보다는 좀 친근함이 훨씬 더 빠르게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색상이에요. 정말 멋집니다. 자, 본넷도 보시면은요, 뭐 돌팀 흔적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이 제네시스 패밀리 룩의 웅장한 그릴과도 참 잘 어울리는 바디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뭐 around view, 당연히 기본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반사판도 너무나 깨끗하죠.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역시 야간 운행하실 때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19인치 크롬 휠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30에서 40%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 5.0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전자 서스펜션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너무나 좋죠. 자, 단차 있나요? 단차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좀 젊은 감성, 스포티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바디와 참 잘 어울리는 옵션이 이 썬루프죠. 또 썬루프. 80만 원 상당의 썬루프까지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훨씬 더 젊은 감성을 느끼실 수 있는 G90 차량입니다. 실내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격자무늬 나파가죽이 기본입니다. 선택이 아니고 기본 적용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의 G90 차량, 리얼 우드 역시 기본 적용이 되어 있죠. 도어 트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뒷바퀴 휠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 뒷바퀴는 약 한 그래도 40에서 50% 정도 이렇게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측면에서 보는 바디 색상, 느낌 너무나 좋아요. 자, AWD 21년형부터는 레터링이 H트랙에서 AWD로 변경이 됐다라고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전자식 사륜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빗길과 눈길에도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아주 아주 좋고요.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짐 싣고 내리실 때 스크래치까지 방지하실 수 있죠. 침수 흔적 한번 확인할게요. 보시면은 뭐 침수 흔적, 당연히 없죠. 침수 흔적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트렁크 플로어 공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침수 차량이 없죠. 침수 차량 없습니다. 도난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도 없고 허위 매물도 없어요. 허위 매물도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뒷좌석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풀 옵션입니다. 풀 옵션. 예, 뒷좌석 듀얼 모니터 당연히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300만 원 상당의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가 추가 적용된 최고 중에 최고 G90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앞좌석 시트 한번 볼까요? 앞좌석 시트 보시면은 나파 가죽인데 주름이 없습니다. 주름이 전혀 없죠. 정말 이렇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나파 가죽 시트를 아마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정말 시트 관리 상태 최고고요. 그리고 이 보시면은 이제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적용되어 있으니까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 도어 트림도 보시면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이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죠. 고스트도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작동 상태도 아주 아주 좋죠. 자, 지금 저하고 이제 외관 보셨는데, 와, 정말 특별함이 묻어나는 G90 차량이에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외관 이제 바디 색상이 조금은 스포티한 바디 색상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자칫 이 G90 차량이 가벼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실내를 들어오시면 또 그 특유의 고급스러움과 중후함을 바로 느끼실 수가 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죽 대시보드, 너무나 고급스러움 느끼실 수 있고요. 또 이 리얼 우드가 주는 고급스러움, 그리고 또 이 ambient light까지 함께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실내 고급스러움, 중후함은 또 그대로 느끼실 수가 있으십니다. 80만원 상당의 이 썬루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개방감이 너무나 뛰어나죠. 이렇게 딱 썬루프 개방하시고 어디 이동하시면 느낌이 너무나 좋죠. 작동 상태 한번 볼까요? 작동 상태도 지금 보시는 뭐 작동 이음 없이 작동 상태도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중앙 보시면 12.3인치의 이제 5세대의 내비게이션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래픽이 아주 아주 이뻐요. 그리고 뭐 이용하실 수 있는 메뉴도 뭐 상당히 많습니다. 설정 들어가셔도 뭐 보시면은 이 소프트웨어를 일단 자동으로 업데이트 받으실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내비게이션이죠. 이 부분은 이제 우리 고객님들께서 아주 편하게 생각하시는 부분 중에 한 가지입니다. 폰 프로젝션 이용하셨고 원하시는 내비게이션 큰 화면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 자, 보시면 이제 지도 화면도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뭐 시원시원하고요. 또 around view, 당연히 around view 들어가야겠죠. 이 G90 차량이 이제 5m 20, 긴 전장이기 때문에 이 around view가 꼭 필요해요. 차량의 사방 모습, 후방 모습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는 것도 우리 고객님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자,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풀 오토 공조기, 예, 지금 뭐 날씨가 더워갖고 이 공조기 확인 꼭 하셔야 되는데, 바람, 예, 에어컨 바람, 예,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키는, 예, 보시는 것처럼, 예, 두 개 보관하고 있으니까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시고요. 이 리얼 우드로 이루어져 있는 이 컵 홀더와, 예, 요 DIS 요쪽 부분, 예, 요 부분도, 예, 너무나 고급스러워요. 자, 계기판 한번 볼게요. 이 차량의 이제 주행거리 보시면은 99,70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99,702km. 이 G90 차량 5년 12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보증수리, 예, 가까운 블루핸즈에서 받으실 수가 있죠. 뭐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2만 킬로 이상의 보증, 예, 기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차량을 선택을 하셔도 되시겠죠. 예, 마음 편하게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예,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으니까 차선 변경하실 때 우리 고객님들 또 안전하게 차선 변경까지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HUD head-up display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뭐 고객님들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예, 집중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한눈 파실 필요가, 예, 전혀 없는, 예, 그런 차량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 부분을 또 설명을 안 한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차량 들어가시게 되면 smart cruise control 이용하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주행 편의 들어가시면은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예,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예, 고객님들 장거리 이동하실 때도 아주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최고의 앞좌석 보셨어요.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또 최고의 뒷좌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은, 예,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뒷좌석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일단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뭐 고객님들께서 이용하실 수 있는, 예, 뭐 편의사항이 참 많아요. 각종 정보들도 우리 고객님들 쉽게 취득을 하실 수 있고요. 뭐 원하시는 동영상 담아오시면 이렇게 뒷좌석에서 편하게 뭐 업무용이 되실 수도 있고, 뭐 영화나 드라마가 되실 수도 있고, 예, 편하게 시청하시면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내 위치가 어딘지도 쉽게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답답함이 덜 하겠죠. 자, 이 차량은 이제 300만원 상당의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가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5대5 분할 시트입니다. 그래서 착석을 하셨을 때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 예, 정말 편하다라는 느낌을 바로 받으실 수 있으실 거고요. 시트 컨디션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좋습니다. 정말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예, 그런 시트 상태도 확인하실 수 있고, 뒷좌석 컴포트가 기본이죠. 그래서 뒷좌석도 이 통풍 시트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편하고 시원하게, 통풍 시트까지 뒷좌석에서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또 뭐니 뭐니 해도 이 rest mode, 전동 시트가 이제 함께 적용되어 있는 rest mode를 또 빼놓을 수 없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넓은 legroom을 가지고 있는 G90인데 거기에 이 rest mode를 작동을 시키시면은 정말 누운 자세로 정말 정말 편하게 장거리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죠. 사이드 프라이빗 전동 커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동 커튼. 그래서 조금 더 손쉽게 우리 고객님들의 프라이버시 지키실 수 있고요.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뭐 리얼 우드가 주는 고급스러움, 그리고 이 스웨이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헤드라이닝, 이 부분도 너무나 고급스럽고요. 뒷좌석에서 보는 이 썬루프 개방감도 너무나 좋죠. 지금 보신 것처럼 최고 중에 최고 G90 차량을 우리 고객님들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이렇게 컨디션 좋은 G90 차량 나오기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 이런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 대한민국 최고 중에 최고 대형 세단이었죠. 2020년 11월에 등록된 2021년형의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와, 정말로 멋진, 그런 royal blue body를 가지고 있는 G90 차량. 정말 매력적인, 바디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 추가 적용할 수 있는 두 가지 옵션까지 모두 추가 적용됐어요. 300만 원 상당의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가 추가 적용됐고요. 80만 원 상당의 썬루프까지 추가 적용된 정말 풀 옵션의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99,000km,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어요. 이 차량은 이제 신차 가격이 약 1억 2,500만 원 정도 합니다. 정말 고가의 차량이죠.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뭐 반값보다도 훨씬 내려간, 신차가 대비 약 한 40% 정도? 요 정도밖에 안 되는 4,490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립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실차 확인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정말 후회 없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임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 있고요. 혹시라도 그런 차량이 판매되면 당연히 당연히 100% 취소 환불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